안녕하십니까. 현대건설기계 글로벌 PM팀 유진선 책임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니 소형 굴착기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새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신형 6톤 휠 굴삭기 HW65A입니다. 어떤 점이 변경이 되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최근 경유값 인상으로 인해 6톤 휠 굴삭기의 장비 유지비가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저희 신형 HW65A는 6톤에 최적화된 현대 엔진을 장착하여 장비 유지비를 크게 절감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존 모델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톤 휠 굴삭기에 맞게 설정된 신형 현대 엔진을 장착함으로써 힘과 속도는 그대로 유지하고 연비를 크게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현장 안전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안전 옵션들을 추가하였습니다. 엔진을 일본 얀마 엔진에서 현대 엔진으로 변경함으로써 유지 관리비를 크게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6톤 휠 굴삭기에 최적화된 세팅으로 기존 대비 연비를 크게 개선하였습니다. 주행 연비가 9% 이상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SCR 없이 DPF만으로 최신 배기 규제를 만족하여 별도의 요소수 없이도 쉽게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 연료 계통을 개선하여 첨가제 없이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DPF는 기본적으로 자동 재생이나 필요하실 때 수동으로도 재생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정비가 필요한 필터들이 쉽게 정비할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에어 필터도 엔진룸 안에 있어 필요하실 때 쉽게 정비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에어 벤트를 기존 대비 90% 이상 크게 뚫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공기 흐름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무더운 여름철에도 엔진에 무리 없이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국산 현대 엔진 장착으로 소음 또한 크게 개선하였습니다. 기존 대비 실내 소음을 크게 개선하여 운전자분께서 작업 시 좀 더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엔진 진동도 크게 개선되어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한 환경에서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발효 이후 대형 건설사들 위주로 안전에 크게 신경 쓰는 트렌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저희 신형 HW65A는 안전 부분에서도 큰 개선이 있었습니다. 먼저 기존의 후방 카메라 대신 후방 플러스 우측방 카메라를 신규로 장착하여 기본적으로 우측에 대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옵션으로 AAVM을 구성하여 필요하신 경우 360도에서 모니터를 통해 카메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최신형 냉온풍 시트를 적용하여 운전자분께서 어떤 환경에서도 편안하고 안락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냉온풍 시트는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하며 운전자분께서 편하신 대로 조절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2구 USB 포트를 신규로 장착하여 각종 전자장비들을 충전하시는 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키를 적용하여 키를 꽂지 않고 버튼만으로 편안하게 장비를 키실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하이메이트를 선택하실 경우 앱을 통해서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RCV는 중대형 굴착기에서 사용하는 고급 RCV를 확대 적용하여 복합 동작 시에도 부드럽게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하부는 싱글 타이어가 표준 사양이나 더블 타이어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더블 타이어 선택 시 HD axle이 표준으로 같이 들어가게 되니 이 점도 선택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블 타이어를 선택할 경우 인양력이나 안정도에서 큰 이점이 있으므로 작업하시는 환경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카울 쪽에 추가 공구박스를 설치하였습니다. 카울을 열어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Tankless 에어 컴프레서를 적용하여 내구성 및 녹물이 나오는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 안전 레버를 내릴 시 자동으로 RPM이 최저로 내려가는 auto decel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기존 장비 대비 연비가 크게 개선되어 고유가 시대에 유지 관리비를 크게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AAVM은 대형 건설사 사업장 위주로 요구하는 곳이 많아지는 추세인 만큼 장비를 출고하실 때 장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블 타이어는 운전자분의 취향이 있는 부분이지만 인양력 및 안정도가 늘어나는 부분이 있으므로 충분히 고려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HW65A 워크어라운드 제품 소개를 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언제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